안녕하세요. 오늘은 딸기 퐁듀 초콜릿을 만들 거예요. 딸기를 물에 한번 씻어서 먼지를 날려주고 물기를 제거해야 합니다. 물기를 제거할 때는 키친타올에 닦아주시면 됩니다. 물기를 안 닦으면 초콜릿이 흘러서 옷이 벗겨집니다. 이제 커버처 초콜릿을 준비해서 가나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. 그걸 이제 잘게 부셔서 중탕을 할 겁니다. 이 크게 바채로 녹이면은 안 녹여서 퐁듀를 할 수 없게 됩니다. 조그맣게 다지거나 잘라주세요. 물에 직접 녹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릇을 통해서 중탕을 해줘야 합니다. 물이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계속 녹여줍니다. 저온에서 녹이세요. 그리고 딸기에 이쑤시개를 꽂아줄 겁니다. 최대한 가운데 쪽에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설거지하기가 귀찮아서 나무젓가락으로 녹였고 딸기를 이렇게 초콜릿에 발라줍니다. 그리고 약간 털어서 박스에 구멍을 뽕뽕 뚫고 박스에 구멍에 넣어서 말려줍니다. 종이 호일에 말려도 상관없는데 종이 호일에 말리면은 뭉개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초콜릿들이 다 굳기 전에 또 스파클링을 다 붙여줄 거예요. 초콜릿을 바를 때 이 딸기 꼭지들이 안 묻게 바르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리고 잘못하다가는 이렇게 <laughs> 대참사가 날 수 있습니다. 으악! 제가 모르는 사이에 눈물을 흘리고 있네요. 그리고 이런 스파클링 같은 걸 붙일 때는 이런 조그마한 접시 말고 좀 넓은 접시에 뿌려놓고 넉넉하게 뿌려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좁은 데다 하면은 이렇게 다 긁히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제가 또 이렇게도 뿌려봤는데 다 떨어지는 거 보이죠? 이날 저희 주방 청소했습니다. 요런 넉넉한 그릇에 넣고 아낌없이 붙여주면 예쁜 초콜릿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건 아몬드고 맛있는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발라봤어요. 그러면 간단하게 30분도 안 돼서 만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서 바로 먹으면 진짜 제일 맛있습니다. 이쑤시개는 빼주고 이 빼줄 때도 팍 빼지 말고 천천히 빼주세요. 그리고 딸기는 꼭지까지 꼭 싱싱한 걸 사와서 예쁘게 장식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좀 과한 딸기네요. 이렇게 해서 발렌타인데이 준비 완료! 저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제가 다 먹었답니다. 이 꼭지가 확실히 싱싱해야지 더 예뻐 보이네요. 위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그럼 안녕.